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문제들 한번 봅시다. 자, 조금 차분히 가셔야 돼요. 급하게 가시면 안 돼요. 문제가 지금 굉장히 긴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단계는 딱딱딱딱 끊어지게 돼 있어서 그래서 일부러 여러분들한테 좀 잘라서 좀 가르쳐 드린 건데 여러분들도 그 딱딱딱 끊어서 가야지 그냥 우르르 이렇게 갈라 그러면 안 보입니다. 그냥 뭐 어떻게 한 번에 해보려고? 안 돼요, 안 돼요. 자, 2번 더 봅시다. 자, 2번 보시면 F하고 G가 있는데 얘네들 불연속점의 개수 구하래요. 그러면 땅콩 그려서 먼저 찾아봅시다. 자, 자기가 틀린 문제들 잘 가져가세요. 자, 이렇게 있을 것이고, 자, 먼저 F에서 불연속인 거 없죠? 안녕 됐고, G에서 불연속인 거 0입니다. 그죠? 0이고, 그럼 이렇게 오는 후보들은 얼마가 되냐면 0 되는 값이니까 이거, 이거, 이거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 0, 2 해서 이렇게 3개 갖고 얘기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거 각각 확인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자, 마이너스 2의 좌극한, 마이너스 2의 우극한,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되고, 자, F에서 마이너스 2의 좌극한 얼마? 0이죠? 0보다 조금 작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의 우극한 0보다 조금 큽니다. 마이너스 2의 함수값 0이에요. 자, 됐고, 마이너스, 그 다음에 0의 좌극한 뭐라고 했으니까 G에서 0의 좌극한 0 있죠? 0의 우극한 0이고 0의 함수값 마이너스 1이에요. 다르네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2는 답이 맞습니다. 가져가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는 얼마죠? 0에서 보면 되나요? 네, 0에서 봅시다. 0에서 좌극한, 0에서 우극한, 0에서 함수값. 자, F에서의 0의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볼 거고, 0의 좌극한 0이고 조금 크고, 0의 우극한 0 조금 작고, 0의 함수값 0입니다. 자, 그리고 G는 어떻게 돼요? G는 0의 우극한이니까 0, 0의 좌극한 0, 0의 함수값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도 다르네요. 그죠? 그래서 X는 0이 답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얼마예요? 2죠? 2의 좌극한, 2의 우극한, 2의 함수값. 자, 그러면 2의 좌극한은 0인데 조금 작고 조금 크죠? 그리고 0입니다. 자, 다 똑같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도 0, 여기도 0, 여기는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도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x는 2도 답이 돼서 이렇게 3개가 되겠네요. 자, 됐어요. 자, 다음. 자, 3번. 자, 3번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프가 없죠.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 문제가 되냐면 우리가 그 첫 번째 함수에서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을 구할 때 합성함수들은 조금 큰지 조금 작은지까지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 식만 보고는 그걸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죠. 아, 물론 할 수 있겠죠, 생각하면. 근데 어때요? 굉장히 헷갈리죠. 그러니까 이 정도 함수는 그릴 줄 아는 함수니까 그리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일단은 1보다 작거나 같은 거에서 0,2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이렇게 그려져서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 여기가 1이겠죠, 그러면. 여기가 1이고 그랬을 때 함수값도 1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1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 자, 여기 됐고 그 다음에 1보다 큰 쪽에서는 지금 요거 그리는데 요거 인수분해 되죠? 1하고 3 지나는 거 보입니까? 그래서 이렇게 돼서 되는데 꼭지점이 2예요. 근데 2를 딱 넣었더니 4죠? 마4죠? 마7이에요? 8입니다. 그래서 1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지나요. 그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fx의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데 문제는 ff의 합성함수에 대한 극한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되겠죠. 저거 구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또 후보 잡으러 갑시다. 자, 후보 잡으러 가면 f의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보는 거니까, f의 불연속점 보는 거니까 f 불연속점 얼마예요? 1이죠. 됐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함수의 불연속점 보는 건데 여기서 불연속점이 하면 1 있죠. 그럼 이 1은 어디서 왔니? 해가지고 찾기로 했죠. 그럼 이 1은 어디서 온 겁니까? 그쵸. 여기를 쭉 긋게 되면은, 아, 여기도 만나고, 여기도 만나고, 여기도 만나죠. 그럼 쟤네들의 값이 얼마냐면, 여기는 대칭성에 의해서 마이너스 1이라는 거 바로 나오고, 그 다음에 1이라는 거 바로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도 2라는 것도 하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총 4개가 됩니다. 그거 가지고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따지시면 되죠. 자, 됐어요. 자, 근데 여기 이제 여기도 1이고 여기도 1이니까 하나만 하시면 되죠. 이건 뭐 둘 다 할 필요는 없어요. 그죠? 둘 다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얘를 가지고 마이너스 1에서 1의 좌극한, 1의 우극한, 1의 함수값. 자, 다 F니까 뭐 함수는 안 써도 될 것 같고. 자, 1의 좌극한 얼마? 이렇게 오니까 1보다 조금 크지? 1의 우극한 0보다 조금 크지? 1의 함수값 1. 자, 1의 우극한 0, 0의 우극한 2. 아, 볼 것도 없다. 끝. 벌써 다르잖아. 그지? 그래서 x는 1, 답. 자, 그 다음 이렇게 되겠지. 마일의 좌극한 1. 근데 조금 작다. 마일의 우극한 1보다 조금 크다. 1의 마일의 함수값 1. 1의 좌극한 1. 1의 우극한 0. 벌써 다르네. 됐다. 그지? 더 볼 것도 없다. 자, 그 다음 얼마에서만 하면 돼? 2.
자, 2의 좌극한 1, 조금 작고, 좀 작고, 1. 자, 1의 좌극한 1, 1, 함수값 1, 얘는 된다. 그래서 답 2개. 이해됐어요? 정리되는 것 같아요, 이제. 4번 됐고, 5번. 5번 그래프 똑같죠? 재탕. 자, 그림은 안 지울 거야. 그림 똑같아. 자, f의 마이너스 x고 x가 0보다 작은 부분. 자, 헷갈리지 않게 이걸 그릴게 차라리 그냥. 알겠지? 헷갈리지 않게. 이거 갖고 생각했다 헷갈리지 말고 그려 그냥. 얘 이쪽으로 오라 그래. 와, 이 새끼야. 그러면 얘가 여기서 이렇게 그려져서 이렇게 오면 되고, 요거 뒤집은 거야. Y축 대칭 시키는 거니까. X 보고 바뀌었잖아. 그치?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마1, 마2, 마3이 되고, 여기가 그대로 1, 여기 2, 여기 1까지 이렇게. 그러면 일단 여기서 불연속점 어디? 마1. 됐지? 그럼 마1 후보. 자, 그 다음에 밑에서 불연속점. 밑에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 일단은 1에서 불연속 라고 하나. 그리고 여기가 1 되는 값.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오는 값 얼마? 보라 색깔 저 칠한 거 똑같다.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1하고 1하고 2하고 이렇게까지. 됐죠? 그래서 요거 확인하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 여기는 정의역 자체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만 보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는 얘를 안 하셔도 좋아요. 그쵸? 왜냐면 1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만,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만 볼 건데 이건 필요 없잖아요. 그죠? 필요 없어서 안 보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요거 가지고 가시면 돼요. 요거 세 개 확인하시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또 얼마 확인해야 돼요? 이제 0에서 끊어져 있는지 안 끊어졌는지 이거 확인해야죠. 그래서 0에서 극한값. 0에서 극한값하고 좌극한, 그 다음에 0에서 우극한, 그 다음에 0에서 함수값, 요거 같은지 확인해야지. 그래서 번호를 좀 매기자면 요거 1번, 요거 2번, 요거 3번에서 세 가지 다 확인해야 된다. 오케이. 2번은 아까 풀었던 문제랑 똑같으니까 좀 패스. 얘는 똑같잖아. 그지? 완벽히 똑같으니까 패스. 요거 확인해보자. 마이너스 1에서. 자, 그러면 gx, x가 마이너스 1에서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1의 함수값, 좌극한. 자, 요거 보는 거지. 얼마야? 마일의 좌극한이니까 그냥 여기서 봐도 돼. 여기서 보면 되겠지? 얼마? 0.
자, 마일의 우극한. 사실 얘는 볼 게 없지. 1. 됐지. 얘는 뭐 합성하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x는 마일을 가져가야 돼. 가져가야 되고, 얘는 조금 아까 봤었으니까 걔네들 다 갖고 오면 사실 되고, 얘는 확인하면 되지. 자, 0의 좌극한 gx에서 0의 좌극한이니까 지금 이거의 0의 좌극한이 되는 거야. 그럼 이 함수 여기 있지? 0의 좌극한 얼마? 2. 그래서 얘는 2. 얘 0의 우극한, 얘 0의 우극한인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합성함수로 가야 되는 거지. 그래서 0의 우극한 보자. 0의 다 보는 게 아니라 0의 우극한만 보시면 돼요. 다 보는 게 아니죠. 그죠? 0의 우극한 얼마입니까? 2보다 작죠? 그리고 그냥 2 값이니까 2는 얼마야? 여기 있구나. 예. 1이네요. 그죠? 다르네요. 그러니까 얘도 더 이상 볼 것도 없네요. 그래서 x가 0인 것도 가져가셔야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것까지 같이. 자, 이해됐어요? 예, 5번이 거의 뭐 그냥 이제 결정타죠, 그냥. 더럽게 복잡하게 다 섞여 있는. 그죠? 예, 그래서 좀 어렵긴 합니다. 어렵긴 하는데, 어쨌든 지금 방학 때 좀 여유 있으니까 좀 해본 거고, 잘 가져가세요. 잘 가져가시고, 이제 시험 때 되면 시험 전날 한번 할 거예요. 알았죠? 한번 하면서 복습할 테니까. 자, 정리하세요.